4월 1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가룟 유다가 주님을 배신할 것을 아시고도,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할 것을 아시고도 그들을 위해서 생명을 내주신 주님, 또한 우리의 악함과 약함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이 주신 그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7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26장 17절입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은 아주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애굽에서 종노릇 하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내셨습니다. 유월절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죠. 그리고 그 안에서 어린 양을 잡아서 그들이 먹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과 빵과 쓴나물을 먹으면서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애굽의 노예 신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로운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때 문설주에 바르게 된 어린 양의 피를 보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장자를 죽이지 아니하고 그 재앙과 심판으로부터 그곳을 넘어간다. 그래서 그들을 보호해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죽음으로부터 넘겨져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노릇하던 노예로부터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런 정체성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 바로 그 유월절 안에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유월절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절기입니다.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어디서 준비합니까? 라는 질문으로 제자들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대답해 주시죠. 성안 아무에게 가서 선생님 말씀이 내 때, 이 내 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때입니다. 가까웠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라 라고 말하면 자신의 집을 내어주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시키신 대로 그대로 가서 성 안에서 그 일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유월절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중요시했던 이 유월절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지키게 되죠. 제자들은요, 예수님께 질문하며 나왔고요. 자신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할 때 예수님께 겸손히 질문하며 나왔고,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대답해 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시키신 대로, 그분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게 됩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기 위해서 12제자와 함께 앉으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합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특별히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과 함께 지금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기 위해서 함께 모여 계십니다. 이 말씀을 듣자 제자들은요, 모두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몹시 근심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각각 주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다 예수님께 묻고 있어요. 어쩌면 이 제자들은요, 자신들이 예수님에 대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스스로도 확신하고 있지 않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심하며 자신들은 아니다라고 예수님께 확인을 받고 싶어 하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인지 아시는 거죠. 누가 예수님 자신을 팔게 될 건지 지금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든지 안 팔든지 예수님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을, 십자가의 길을 기록한 대로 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매 순간 살아내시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는 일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와 상관없이 예수님은 자신의 의지로 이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일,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라고 말씀하시고요. 또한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겐 화가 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으면 좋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건요. 바로 가룟 유다가 자신의 그러한 죄를 지을 것을 예수님이 모두 알고 계시다라는 것을 그가 깨닫고 그의 죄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그런 악한 마음으로부터 그가 돌이키도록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네가 나를 팔 거라는 걸 알고 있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네가 나를 팔 거라는 걸 알고 있다. 그런데 나를 파는 자는 그의 삶에 화가 있다. 그러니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었으면 차라리 좋을 만한 그런 화가 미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돌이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가 그 죄에서 돌이키도록, 또한 예수님은 그가 팔든 안 팔든 상관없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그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길을 갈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바로 유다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좀 가증스러운 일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내가 말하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다시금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26절부터 한번 볼까요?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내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자기를 팔 제자와 함께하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베드로는 얘기하죠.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아주 확신 있게 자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의 연약함을 알고 계셨어요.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자 베드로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실상 이 베드로는 자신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두려움 앞에서, 그런 위기 앞에서, 죽음의 위기 앞에서 그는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죠. 예수님의 말씀처럼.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지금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 가룟 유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에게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아요 라고 확언하고 있지만 마침내 예수님을 부인할 이런 베드로와 같은 제자들과 함께 있어요.
이들의 연약함을 알고 계십니다. 이들의 악함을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떡을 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너희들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주는 내 몸이다. 내 몸은 이렇게 찢겨져서 너희들을 위해서 주는, 너희들을 죄에서 구원하고 그 사망으로부터 너희를 구원해서 생명을 줄 바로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또 잔을 주시면서 이것을 마시라고 말씀하지요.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요, 자신을 배신하고 자신을 부인할 제자들과 함께 있으시면서도 자신의 몸을 내어주고 계시고 자신의 피를 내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정말로 우리의 삶에서도 이것이 가능할까요? 나를 배신하고 나를 부인하고 나에게 악의를 가지고 있는, 나에게 악을 행할 사람들, 그들이 어떠한 사람인지 알면서도 우리는 예수님처럼 우리의 몸과 우리의 피와 우리의 생명을 내어주면서 그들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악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품으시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바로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베푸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께 감격하면서 우리 역시 주님의 그 사랑에, 그 은혜에 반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